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유명숙입니다. 노래 타이틀곡은 내 인생으로 지금 한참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이제 제가 소개를 이제 간략하게 드린 거고, 이게 뭐냐, 이게 마늘입니다. 마늘. 저희가 이거를 이제 많이는 안 하고 대량으로는 안 하고 그냥 식구들끼리 먹으려고 하는데, 이제 그 중에서 남으면 또 원하는 친구들이나 옆에 가까운 지인들께 판매도 하고 있어요. 근데 많이는 못 받고 그냥 조금. 그리고 이 마늘을 많이 하고 싶은데 그때쯤 되면 장마철이기도 하고 캐는 것과 다듬고 자르고 뭐 하는 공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손이 모자라요. 그래서 올해는 많이 안 하고 진짜 식구들 먹을 것만 몇 포기 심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기념삼아 한번 마늘 모종 올라오는 거를 잠깐 찍어 봅니다. 그냥 보시고, 아, 마늘이 요새 이만큼 자랐구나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판매 목적은 아닙니다. 아셨죠? 잠깐 밭을 옮겨서 요거는 이제 잠시 얼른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이거는 명이나물 들어보셨죠? 우리 울릉도 가면 명이나물인데요. 아직은 따먹기는 조금 어리고 조금 더 있다가 흐드러지게 이제 커지면 그때 가서 따서 이제 장아찌를 담아서 먹겠습니다.